띄워주세요.
아, 하면서 저 리버티님 그 항상 후원 감사합니다.
드럼통. 네. 어. 어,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리버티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김연아 님도 뉴스 보지 말고 팬앤마이크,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고 강변이 역시 대단하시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서 또 댓글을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시고.
아, 네. 그거 그거 하려고
역시 엠지 세대.
<laughs>
그거 하려고 <laughs> 노트북 갖고 왔습니다.
역시 엠지 세대 다릅니다.
네. 아, 엠지 엠지 감사합니다.
야. 네.
자, 그 드럼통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드럼통. 저는 이재명 정권에 어, 지금 시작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말 바꾸기가 좀 있어가지고 가벼운 거 한 두 개 갖고 왔습니다.
네네.
일단 첫 번째 시계 논란인데요. 자, 시계에 대해서 화면 먼저 띄워주세요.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인사들하고 만찬 자리에서 시계 안 만드냐, 시계 우리도 달라라고 민주당 의원들이 얘기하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거 뭐가 필요합니까? 그러니까 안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저 얘기를 다음날 방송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아, 역시 이재명 대통령 시계 안 만든다, 시계 안 만든다 해서 보도가 막 나갔어요. 시계 안 만든다, 역시 뭐 다르구나. 그랬는데 아닌가 다를까 <laughs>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린 거 한번 띄워주세요. 본인이 본인 에스엔에스에 페이스북에다가 시대, 시계와 관련해서 언론에 보도가 되면서 다소 오해가 생겼다. 만들겠다. <laughs> 그러면서 저기 뭐라 그랬냐면 대통령 선물 중 시계가 비용 대비 효과가 가장 뛰어나다는 의견을 줬습니다. 아니 저게 무슨 말이에요? 선물의 효과가 뛰어나다는 게 저게 뭐 어떠한 의미인지 저는 그 특히 정치권에서는 선물 자체를 주고받으면 안 되는데 선물의 효과가 뛰어나다는 게 어떤 것인지 제가 이해를 못했다. 결국 그래서 시계에 대해서는 안 한다 했다가 다시 한다고로 말을 바뀌어서 그러면서 뭐 정성스럽게 준비하겠다, 상징성을 지니게 하겠다. 과연 어떠한 형태가 나올지 또 기대가 됩니다. 과연 전 정권의 시계와 어떤 다른 형태가 나오고 얼마를 만들어서 준비를 할지 이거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 이어서 갈게요. 말 바꾸기. 말 바꾸기 그 세종시 관련해서 대통령실 이전에 관련해서 제가 준비한 그 화면 있으면 한번 띄워주십니까? 예. 자, 이게 청와대 리모델링인데 수십 년 쓸 수 있게 제대로 보수해야 라고 하면서 어, 예비비 이백오십구억 원을 들여가지고 청와대를 다시 리모델링해라. 내가 들어가겠다.
음.
그러면서 수십 년 쓸 수 있게. 그건 뭐예요? 내가 들어가서 수십 년을 쓰던 내 다음 대통령이 쓰던 계속 쓰겠다. 보수 제대로 해라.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세종시에서 이번에 충남 세종에서 이재명 당시 후보자에게, 이재명 대통령에게 몰표를 주지 않았습니까? 그 지금 성남, 그 성남시랜다. 세종시 맘카페에 지금 난리예요.
세종.
자, 맘카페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세종시 맘카페인데 이게 지금 저렇게 나는 다시 청와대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면서 어, 청와대를 리모델링해라 라고 했을 때 세종시에 있는 맘카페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니 지금 뭐 이거 어, 이거 어쩔 것이냐. 그나마 저 보시죠. 윤석열이 그나마 잘한 게 용산 이전인데 용산 가서 살다가 세종시로 올 줄 알았는데 근데 용산에서 안 살고, 야, 세종시로 안 오고 용산도, 용산에 사는 것도 아니고 바로 청와대로 온다고 하면서 수십 년 쓸 수 있게 복구하라? 그러니까 지금 저기, 저기 세종시민들이 세종시민들 들고 일어나야 하는 거 아닙니까? 뭐 이재명 정부 세종시로 청와대 이전할 생각 없는데 민주당 의원들도 어떻습니까?
대통령 관저는, 세종 대통령 관저는 더 멀어졌네요. 지금 세종시 시민들이 몰표를 줬는데 해수부 빼간다 그러지, 또 대통령실을 안 온다 그러지. 지금 이러한 말바꾸기에 대해서 제가 두 개, 대통령 시계와 대통령실 이전에 대해서 말바꾸기 두 개를 뽑아왔습니다. 오늘.
어, 그래서 그 세종시의 그 최민호 그 시장도 정식으로 기자회견을 통해서 예, 항의하지 않습니까?
네. 했죠. 네네.
그러니까 방금 우리 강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지금 이재명 후보 시절에 직무실을, 대통령실 직무실을 세종으로 이전하겠다 하는 거, 그거를 이제 지키지 않는 거, 그리고 그다음에 또 해수부 뭐 부산으로 이전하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어, 항의하는 어떤 기자회견을 했는데, 사실 뭐 여기에 대해서 어, 분명하게 그 공약을 지키지 못하면은 뭐 정식으로 국민들에게, 특히 또 세종 시민들에게 양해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뭐 그냥 은근슬쩍 유야무야 그냥, 그냥 이렇게 묻어가려는 그런 어떤 상황입니다.
네. 네. 구해야죠. 네. 이, 네, 이런 방도 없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세종 시민들이 진짜 분노해야 됩니다. 특히 세종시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이명박 대통령 때 본격적으로 이제 조성이 되면서 어, 공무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공무원 중심으로 어, 조성된 어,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어, 사실은 어, 민주당 의원들이 그 지금 이제 다 있습니다. 그 원인이 사실은 보면 이 그 박근혜 대통령 때 공무원 연금을 개혁하면서 굉장히 좀 어, 우파 보수 어떤 정권에 대한 어떤 불만이 많이 있, 있었죠.
네. 그렇죠. 네네.
그런데 공무원 연금 개혁이 참, 음, 어떻게 보면 대통령으로서 지금 당장은 어, 표가 좀 떨어지는 거지만, 그러나 어, 연금의 어떤 지속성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한 거라고 좀 이해를 좀 해야 되는데, 민주당은 보면 항상 어, 사탕 발림의 어떤 그런 공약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민주당의 공약은 사탕 발림이지만 어, 국민의힘 계열의 대통령의 공약은 정말 지속적인 우리 국민과 우리 공무원들을 위한 어떤 그런 공약이었다 하는 점을 다시 한번 어, 다시 비교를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의 어, 말바꾸기 공약 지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분노를 하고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음. 네. 자, 다음 드럼통 시리즈.
예, 제가 예 하겠습니다.
네네.
저도 간단하게 두 가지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지금 이재명 정권이 바뀌고 난 다음에 국정기조가 뭐 달라질 수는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어떤 안보라든지 정책, 외교에 대해서 정책이 달라지는 것이 참, 어, 의의가 없는 것들이 많은데, 또 오늘, 어, 일 년 만에 대북 확성기 방송을, 어, 지금 현재 그 안 하겠다. 그래서 먼저 이제 껐습니다.
야, 우리가 먼저 껐네요. 예.
예, 대북 확성기가 굉장히 좀 대북 심리전에서 굉장히 좀 효과가 있다는 것은 이미 많은 탈북민들로부터 입증이 됐죠.
네.
그래서 어 대북 확성기 저게 한 삼십 킬로미터에서 한 오십 킬로미터까지 들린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저 방송을 듣고 탈북했다는 그런 어떤 이야기도 많은데 왜 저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했습니까? 북한이 그동안 예를 들면 뭐 오물풍선이라든 등등 계속 그 도발을 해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맞대응 차원에서 대북 확성기에 대한 어떤 방송 재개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일 년 만에 뚜렷한 어떤 북한의 어떤 그, 어, 적대 정책의 어, 변화도 없이 우리만 일방적으로 방송을 끈다.
음.
이게 사실은 어, 국가 상호 간에도 그렇고 지금 대북 정책에 있어서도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네.
그런데 이걸 누가 주도했느냐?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의 지시에 의해서 위성락 안보실장이 통일부, 국방부 등과 협의해서 껐다고 합니다.
아.
참, 아, 애섭섭합니다.
그, 음. 사실 역대 정부에서 대북 확성기가 꺼졌던 그러한 어떠한 어, 시발점 같은 게 있습니다. 켜졌던 시발점도 있고 꺼졌던 시발점도 있어요. 켜, 끌 때는 남북한이 만나가지고 뭔가 어, 협약을 체결하던가 뭔가 문서에 서명을 해가지고 그래 당분간은 사이좋게 지내자 해서 껐다가 북한이 도발을 하면 다시 켰거든요. 그런데 지금 끌려면 북한이 뭐 재발 방지 약속을 하던가 북한하고 뭐 만나가지고 그래 우리 당분간은 진짜로 협약을 하자, 이제 우리 건물도 폭파시키지 마라고 하면 끄는 게 이해가 되는데 지금 아무 이유 없이 우리가 그냥 먼저 껐어요. 네.
지금 저게 원래 왜 다시 켠 이유가 뭐냐면 오물풍선 때문에 저걸 다시 켰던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거기에 대해서 북한이 사과도 하지 않고 그 이후 어떻게 하겠다 말도 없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가 알아서 먼저 바람이 불기 전에 먼저 엎드리는 모습, 누운 모습을 어, 북한에 보여준 거죠.
누운 거예요. 네. 음.
이것은 굉장히 굴욕적이다. 아, 그리고 이제 국방부 장관이 민간인으로 대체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과 연이어서 본다면 굉장히 북한에 대해서 굴종적인 모습을 보일 걸 우려가 된다.
아. 네. 음.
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다음에 제 그 두 번째 드럼통은 어, 우리 홍준표 시장께서 너무 해, 해, 요즘 해도 너무하다. 지금 해보시, 보십시오.
너무하시네.
한번 띄워주시죠. 뭐 다 아는 사실이지만 어, 이전에는 어떤 그 국민의힘의 특정 어떤 정치인 의원들에 대해서 좀 막말을 하시다가 최근에는 정당에 대해서 어떤 그 국힘 어, 국민의힘이 정당 해산 절차에 들어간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뭐 어, 악담을 하시죠. 뭐 그 왜 그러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그 비상계엄 해제를 뭐 방해하려고 뭐 한 거 아니냐, 또 그, 어, 그 경선의 어, 당선자를 강제 교체하려는 어떤 그런 거에 뭐 직무 강요죄에 해당될 수 있다, 뭐 이런 어떤 구체적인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 국민의힘은 정당 해산 절차에 들어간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이야기를 하는데, 아니 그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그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는 국회의원 오 선 그리고 어, 시장, 도지사, 당대표 두 번, 어, 그리고 대통령 후보까지 하신 우리 당의 최고의 원로이시고 당을 위해서 물론 이제 헌신도 하셨습니다만은 그리고 또 당의 혜택도 많이 본 거 아닙니까?
음. 네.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당이 정당 해산 절차에 들어간다 이런 어떤 이야기라는 것은 어, 당이 정당 해산 절차에 들어간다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럼요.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음.
일단 정당 소속 어, 국회의원들이 일단은 다 그, 어, 당선이 다 무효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어, 정당에 있는 재산도 다 국고로 귀속이 됩니다.
네. 비례대표는 예, 예, 예. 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우파 보수 진영에 정말 엄청난 충격이고 다시는 어, 이런 것들이 참 만드는 데까지 어떤 엄청난 많은 노력과 그리고 시간이 필요한데 아직 저렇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네.
오히려 민주당이 해도 강력하게 반대해야 되는 판에 왜 저런 말씀을 한 번도 아니고 지속적으로 하고 계신지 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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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 정당 해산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는 거는 저도 이 펜앤마이크나 다른 방송에서 수차례 좀 경고를 했습니다. 근데 홍준표 시장은 정당 해산 절차가 들어갈 테니 뒷멘트가 철저하게 준비해라. 막아라. 몸을 던져서라도 막아라. 철저히 준비해라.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각자 도생해라. <laughs> 지금 그게 이게 정말 무슨 찬물 끼얹기입니까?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어쨌든 당을 나가신 분이고요. 그 당을 당을 나가시고 거의 뭐 정계 은퇴, 준 정계 은퇴까지 선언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지금 또 명태균 그 명태균 호칭을 뭐라고 해야지? 명태균 씨라고 할게요. 예. 명태균 씨가 또 페이스북에 또 홍준표 전 시장에 대해서 낱낱이 밝히겠다 밝히, 밝혔고 대구 경찰서는 귀국하자마자 그 출석해가지고 조사하라까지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본인께서 수세에 물, 물려가지고 저러한 발언을 하시는 게 아닌가 예측이 되는데 정말 적절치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정당해산 심판 <coughs> 절차는 국무회의에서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무위원들을 국민 추천제를 받는다고 하는데 극좌파가 들어가면 극좌. 극좌가 들어가면 정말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신청 절차가 진행될 수도 있다. 막아야 됩니다.
자, 지금 저 홍준표 시장이 방금 이제 방금 말한 것처럼 어, 대구 이제 경찰서 이제 출석해라라고 얘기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오늘이 유월 십일일인데요.
네.
원래 돌아오기로 한 비행기 티켓 날짜가 언제인지 아세요? 유월 십일이었습니다. 유월 십일. 어제였었어요.
어,
어제.
어...
원래 알려지기로는
어.
네.
어제 원래 돌아오기로 예정되어 있었는데 안 돌아왔단 말이에요.
네.
그 지금 본인이 지금 오자마자 대구 경찰서에 출석하는 거, 그 점 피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아. 네.
본인이 어, 국회의원 또는 이제 시장 또는 이제 대선 후보 시절에 얼마나 어, 비판을 많이 했습니까?
네.
이재명 대통령이 재판 피하는 거, 문서 송달 거부하는 거, 이거 엄청 비판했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지금은 본인이 이제 좀 피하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 좀 지적하지 않을 수 없고요.
아. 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재명 대통령한테 신호를 주는 거죠.
음, 아.
살려달라. 내가 국민의힘 정당 해산을 앞서서 분위기 만들어줄게.
음.
아, 라고 해서 국민의힘이 단일 대우로 이뤄서 선명한 야당 역할을 못하게 내가 한번 흐트러 놓을게 라는 어, 신호 준 거죠.
아.
그래서 살려달라는 거 하나. 왜 명태균 씨가 지금 홍준표 시장에게 굉장히 큰 경고를 줬지 않습니까?
네.
그 의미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 뭐냐? 지금 나오는 얘기가 이준석 개혁신당과 함께 신당을 창당한다라는 소문이 지금 쫙 돌았습니다.
네. 예.
본인은 아니라고 오늘 예, 아니라고 했었고 어, 홍 시장도 아니라고 뭐 그런 얘기를 했었다 그러는데 그거는요 원래 알 수 없는 겁니다.
이준석이 선 선 걷죠. 예, 예. 말도 안 되는 얘기다. <laughs> 네.
아, 처음에 그 얘기 나왔을 때 일단 부인하고 봐야죠.
음. 네.
내년에 있을 일인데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신당을 창당할 거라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어, 신당 만약에 창당도 가정해 봅시다.
네.
그러면 국민의힘이 없을 때 그 대체 정당으로서 역할을 해야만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두 가지 의미. 만약에 신당을 창당한다면 국민의 대체 정당 역할을 하는 거 노린 거 하나.
음.
두 번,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재명 이제 대통령에게 내가 국민의 전열을 흐트러 드릴 테니까 명태균 사건을 잘 봐달라는 거 하나. 이 두 가지가 핵심이 아니겠는가라고 짐작해 봅니다.
네. 그 방금 말씀하신 게 서정욱 변호사가 라디오에 나와가지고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준석과 같이 창당을 해서 본인 주류를 창당을 해서 본인은 서울시장 나가고 이준석 그, 예, 이준석은 경기도지사를 내보내서 음.
음. 음. 음. 음. 경기도지사.
보수의 판을 새로 짤 걸 계획이 있다 이러는데 이준석 지금 의원이 바로 본인의 페이스북에 말도 안 되는 얘기다라고 <laughs> 선을 긋습니다.
네.
네. 네.
좀 시간 지나면 알겠죠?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네. 네.
네.
다음 드럼통, 드럼통 시리즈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예, 다음 드럼통 시리즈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제가 그게 있었는데, 어, 띄워주시죠. 예, 고맙습니다.
아니, 제이, 제이제이님이 노망 났다고 <laughs> 쓰셔가지고 웃겨가지고.
지금 왜? 아, 그렇네.
네, 띄워주세요, 띄워주세요.
<laughs> 예, 노망났다.
네.
네네.
네.
자, 다음 내용입니다. 야, 이게 벌써 아까 왜 궁중암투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그럼 궁중암투에 계파가 갈라집니다. 어, 이제 동인, 서인 이런 것처럼 노론, 소론 이런 계파처럼 어, 그렇게 갈라진 건데 경기, 아, 성남 경기 라인 그리고 변호인 라인들 이렇게 지금 갈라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가려지는 건가요? 네. 네. 아.
자, 제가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성남 경기 라인에서 보면요, 김락중 이분이 비서관급으로 지금 유력하다 그러는데, 자, 이 비서관급이요 일 급입니다.
네. 네.
일 급.
네.
굉장히 높은 급수죠. 이분이 성남시청에서 정책 비서를 담당했다 그러고 지금 현재 의원실에 보좌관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자, 두 번째 김용채 인사비서관. 야, 이거 주목해야 됩니다.
예.
경기도에서 정책 비서관을 했었는데 이 사람이 지금 어느 의원실에 보좌관이냐? 바로 이재명 전 의원이죠. 지금 대통령실이지만 이재명 이제 대통령의 의원 시절에 그 방에 보좌관이었었어요.
네네. 아.
이 사람이 어, 차석 보좌관을 했었습니다.
네.
자, 그 밑에가 누구냐? 김남준 부속실장. 이 사람은 성남시 대변인을 했었고요.
음.
지금 당대표 정무조정 부실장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금 어, 이제 태, 대통령실의 부속실장으로 간다.
네.
자, 그 다음 마지막 이 사람 중요합니다.
김현재 보좌관, 이 사람이 바로 이재명 어, 의원실에 있던 보좌관입니다.
아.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네.
어, 경기도 비서실에서 비서관 했었고 어, 의원실에서 보좌관 했었는데 이 사람이 인연이 오래됐다 그러더라고요.
네.
성남 이제 어, 시에서 성남에서 변호사 사무실을 할 때 그때 이제 환경단 어, 환경시민단체인가 거기서 만나서 인연을 맺어가지고 쭉 이어져 왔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과거에는요 어, 방송에 본인이 나가서 인터뷰도 하면서 어, 적극적으로 활동했었다 그래요.
네.
그런데 이재명 이제 어 이제 당시 대통령이 처음으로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을 때 그때부터 대외 활동을 거의 하지 않았다라고 하고요.
음, 아.
그때 이제 대장동 사건, 성남 에프씨 백근대 사건 터졌지 않습니까?
네.
그때 어 주요 이제 측근이 누구냐면 바로 정진상 전 이제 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 그리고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이었는데 이 두 사람들이 사법 리스크 때문에 자리가 공석이 생깁니다.
네. 음.
다 이제 어 자기 사건 이제 변호를 대, 대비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자리를 누가 메웠느냐? 바로 이 김현지 보좌관이 정진상과 김용 그 빈자리를 메꿔서 역할을 했다.
오, 예, 예, 예.
그러니까 엄청난 오른팔 중에 오른팔 역할을 했던 거죠.
그러게요. 예, 예, 예.
그러면서 모든 대외 활동을 중지합니다. 그래서 의원들이 김현지 보좌관한테 연락하고 줄대는 게 굉장히 쉽지 않았었다.
네.
줄을 섰다. 그래서 줄을 서시오 하면서 옛날에 그랬다고 합니다.
뭐 항상 모든 정권은 이제 문고리가 있죠. 그래서 저 아마 문고 역대 오랫동안 해온 문고리를 말씀하신 것 같고 변, 예, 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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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면 잠깐만 좀 추가 말씀드리면 이 총무비서관, 김현지 총무비서관이요, 어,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이제 대통령실에 있는 이 급 이하 있지 않습니까?
네,
이 급 이하 행정간부들을 해서 비서관들 이거 인사를 총무비서관 김현지 비서관이 다 해요.
네, 네, 네. 하는구나. 예, 예.
예, 그렇게 이런 식으로 자 위에 두 번째에 있는 김용채 인사비서관 그리고 김현지 총무비서관 이렇게 해서 대통령실의 인사를 어, 이재명 이제 국회의원인 시절 보좌관 했던 이 두 사람이 꽉 쥐고 있다.
서관, 예, 네. 좀, 예, 좀, 좀 궁금한 거는 저 서, 성남 경기 라인에 배소연 씨가 없네요. 배소연 씨가, 네.
배소연, 배소연 현재 지금 약간 사이가 안 좋습니다. 배소연 씨가 김혜경 씨한테 어 약간 김혜경 씨가 시켰다, 어 시켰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죠.
아, 그래요? 왜요? 예. 아, 그렇죠. 재, 재판 나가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배소연 씨가 지금 어 재산이 팔십억입니다.
아, 팔십억 게이트 뭐 문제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돈이 이제 어 이재명 이제 어 다시 성남시장 대장동 사건이라든가 이런 거에 저수지가 아니었나, 차명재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었습니다.
네. 호, 예. 예. 음. 호주 출장에도 동, 동행하고 막 이랬던 분인데, 또 그리고 제가 뭐 일단은 겨, 변호사 출신 얘기하기 전에 성남 경기 라인에 김용채 인사비서관.
어, 그랬었죠. 예. 음, 음. 김용채, 예.
저분 사진이 없지만 저분은 예, 아, 모르죠.
음, 음. 얼굴 아세요? 아, 몰라, 나는. 네.
이름은 인사비서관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용채를 거꾸로 하면 채용입니다.
네. 채용. 아, 그렇죠. 네.
어, 아, 알고 계셨네요. <laughs> 네, 네.
아, 이걸, 아, 이거를 준비하려고 멘트.
아, 네.
아, 네. 자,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자, 라인의 성남 경기 라인은요, 결과적으로 뭐냐?
네.
인사와 돈입니다. 아, 인사와 돈을 전부 다 어, 성남 경기 라인이 가지고 있는 거고.
아, 그렇네요. 인사와 돈이네. 네, 네.
자, 변호사 라인, 변호인 라인을 보면요, 이 사람 뭐냐?
네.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를 담당한 겁니다.
네.
그 검찰을 통제하는 그 역할을 주로 맡게 되는 거죠.
네. 네.
자, 이태영 민정비서관으로 유명, 지금 유력합니다.
네.
이태영 비서가 이 누구냐? 바로 선거법 위반 사건 때 변호인으로 활동했던 분입니다.
네. 음.
그리고 경기도지사 시절에도 옆에서 측근으로 활동했다 하고요.
네.
자, 그 밑에 전치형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지금 유력하다고 합니다. 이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로 선거법 위반 사건의 변호인을 맡았었지요.
음, 네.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장현, 이 사람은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의 변호인인데 이거를 지금 맡아서 어, 변호인인데 지금 법무비서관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조상호 민정수석실 행정관, 이 사람이 지금 팔십삼 년생인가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굉장히 어린데 조상호 씨가 지금 대장동 사건의 변호인을 맡았었는데 이 사람이 지금 민정수석실의 행정관 또는 사법제도 비서관 후보에 올랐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이 조상호 씨 얘기를 잠깐 하면 이 조상 유명해요.
유명한 분이잖아요. 천안함, 천안함 관련. 예, 예.
천안함 사건 때 천안함 함장이 함장이 부하 직원들을 수장시켰다는 것을 생방송 도중에 방송 패널로 얘기를 한 거예요.
음. 네. 네. 맞아요. 그 사회자가 그래서 어, 좀 부적절한 발언인 것 같습니다라고 했, 했는데도 <laughs> 불구하고 이게, 이게 왜 위험하냐.
어, 위험한 발언입니다. 끝까지 밀어갔죠. 어.
그리고 본인의 에스엔에스에도 내 발언은 잘못되지 않았다.
아, 그렇죠.
천안함 함장이 그 천안함 대원들을 수장시킨 게 맞다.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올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렇죠.
네.
저렇게 천안함 사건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당시 어떤 입장이냐면 명확하게 북한의 소행이다.
네.
북한을 블레임하고 비판하지 않았었습니다.
음.
그때 약간 미국 뭐 어, 잠수함과 충돌 등등 이 김어준 씨가 계속 음, 음모론을 굉장히 많이 퍼뜨렸거든요.
네.
거기에 동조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음.
그런 맥락에서 본다 그러면 아, 조상호 씨가 천안함 함장이 어, 병사들, 그러니까 한 오십 명 정도 된다는 마흔두 명인가 마흔일곱 명 그렇거든요.
네.
오십 명 되는 이제 수병들의 참혹한 그 희생에 대해서 어, 조상호 씨는 그게 마치 북한의 소행이 아니라 북한의 탓이 아니라 함장의 탓이라는 그런 황당한 얘기를 했던 것을 이재명 대통령이 옹호하고 편들어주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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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런 식으로 변호인 라인들을 보면 전부 다 자기 사건에 대해서 변호인을 맡았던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 역할이 전부 다 사정기관을 어, 진두지휘하는 그런 대통령실 인력이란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래서 아마 검찰에서, 검찰에서 수사관이라든가 또는 사법부가 재판할 때 자기 사건, 이재명 대통령 사건에 대해서 어, 진행이 되거나 또는 사건과 관련해서 또는 추가 수사 들어가거나 이런 것들을 모니터하면서 더 진행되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예, 저는 그나마 저 성남 경기 라인에 계신 분들은 그나마 성남시청이나 경기도에서 어떠한 이런 비슷한 업무를 해오신 분들이에요. 정책비서나 뭐 비서관을 해왔고 또 국회에서도 의원실 보좌관을 해왔던 분이어서 사실 그 대통령실이라는 게 하나의 커다란 국회의원실이라 보면 되거든요. 국회의원 아홉 명의 직원이 있는데 대통령실에 한 뭐 몇백 명의 직원이 있다 보면 돼서, 그래서 업무의 유관성이 좀 있다고 보여지는데, 그런데 저 변호사분들은 변호사분들은 저렇게 갑자기 변호사 업무를 하다가 갑자기 대통령실에 임명이 되면 사실 공직 생활도 전혀 안 했던 분들이고 공무원 생활도 안 했던 분들인데 약간 업무에 대해서 파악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지금 인수위도 없, 없던데 그런 걱정이 되면서 어디에 주목해야 되냐면 내년 유월에 지방선거에 동시에 진행될 재보궐 총선에 약간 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음. 음흠.
재보궐 총선에 일단은 계양구가 하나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뭐 모르겠어요. 이준석 의원에 대해서 제명안을 올리냐 안 올리냐 하고 있는데 화성, 예?
동탄? 동탄?
통상 화성을, 화성을이 그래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쵸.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각종 선거법 위반으로 걸려있는 지역구가 좀 꽤 됩니다.
네, 예.
그게 이미 작년에 그 총선이었기 때문에 올해 이미 이심까지 진행이 돼서 내년 유월 안에는 어, 충분히 그 가능하다.
음.
재보궐선거가 가능한 곳이 많이 있는데 아마 보통 저렇게 그 변호사분들이 대통령실에서 비서관급으로 근무를 하면 한 일 년 정도 근무하고 선거하러 바로 나오거든요.
나오죠. 예.
예. 그리고 저분들도 아마 특히 저 전치형 그 변호사도 그렇고 조상호 변호사도 그렇고 되게 젊으신 분들이어서 선거에 나올 생각이 좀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그 행정관 달고 총선에 나온 사람도 많아요.
음. 네.
그러니까 선임 행정관도 아닌데 그냥 행정관 달고도 출마해서 진짜 된 사람도 있습니다.
많잖아요. 예, 예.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행정관이 여러분들 비서관이 제일 높은 거고요.
어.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선임 행정관이 있고 그 다음에 행정관이 있습니다.
행정관. 그 다음에 행정요원이죠.
네. 요원이 있고, 예.
행정요원은 쭉 이제 많이 있는 거고요.
많고, 예, 예.
육 급에서 구 급까지 다 행정요원입니다.
네.
자, 그렇게 되는데 저렇게 이제 어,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 어, 이제 본인 이제 대통령의 어, 선거나 어, 본인 대통령의 이제 사법, 재판 이런 걸 관리를 위해서 보는 본인 변호인들을 어, 대거 측근 옆에 두는 거. 저는 한 가지 이유가 더 있다고 봅니다.
네.
저분들이 아는 게 많아요.
아, 못 나가게, <laughs> 당장 못 나가게.
그렇죠. 그렇죠. 어, 풀어두면 불안해.
네.
어, 어디 가서 누굴 만나서 무슨 얘기할지 모릅니다.
네, 예.
그리고 만약에 저때 자리 안 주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불만 때문에 갑자기 유동규처럼 또는 조명현처럼 이렇게 양심선언을 하면서 공익 제보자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옆에 두고 관리하기 위해서 어, shut the mouth 이거를 좀 어, 제대로 한번 하기 위해서 옆에 측근을 둔 게 아니겠는가, 아, 그렇게 생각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사실, 음, 사실 그 변호사들이 갑자기 저한테, 예를 들어서 갑자기 저한테 대통령실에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일을 했으면 좋겠다.
음, 음, 네.
그러면 당장 못 가요. 왜 못 가냐?
음,
사실 인수위라는 게 있으면 뭐 한 달이나 두 달 있다 가겠습니다 할 수가 있는데 당장은 못 가는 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사건이 있잖아요.
네.
제가 갖고 있는 사건이 저는 지금 한 팔십 건 정도를 같이 동시에 수행하고 국선 사건 포함해서 하고 있는데, 제가 하루아침에 관두게 되면 저를 믿고 사건을 의뢰하고 맡겨줬던 그러한 그 의뢰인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음.
그, 그래서 그러한 생각 때문에 아, 제가 지금 당장 못 갑니다. 심지어 방송도 우리가 왜 아홉 시 하는 줄 알아요?
제가 낮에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낮에 제, 낮에, 낮에 재판도 하고 뭐 의뢰인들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 밤에 방송을 하는 것인데 어, 혹은 아침 새벽에 하던가 변호사들이 저렇게 하루아침에 갈 수 있는 게 어떻게 가능한가라고 저는 또 그런 좀 생각도 듭니다.
<laughs> 나 일해야 되잖아. 나 일해야 돼. 예, 예.
네.
자, 이런 식으로 비상식적인 대통령실 인사를 보면서 저는 이런 말 하고 싶어요. 어, 지난번에 대통령이 지 세븐 간다 이런 걸 대외적으로 어떻게 홍보인지 아세요? Korea is back 이라고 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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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이 돌아왔다.
예, 초청국이다 했죠.
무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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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민주적인 어떤 승리를 통해서 어, 뭐 이제 정권을 다시 찾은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정말 참 해외에서 웃을 일입니다.
네, 그게 아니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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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은 지금 해외, 해외 언론들이 정말 대한민국이 공산주의 국가 되는 거 아닌 거 맞느냐라고 우려를 많이 하는 그런 인터뷰를 하고 취재를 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네.
저는 이런 인사가 무엇을 보여주느냐?
네.
Korea is going to back to the past.
아, going to back. 아, 과거로 간다.
한국이 과거로 돌아간 것 같다라고 해야지 정확한 표현입니다.
예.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 태동했을 때 너무 검찰 측 인사들이 너무 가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이 있었어요, 대통령실에.
음, 음, 음.
근데 여러분들 제가 아까 저 그나마 성남 경기를 이해한다고 했던 게 공무원 생활을 했던 분이잖아요.
네네. 음.
공무원 생활을 하다가 공무원의 근무지만 옮긴 겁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 그나마 검찰들이 간다, 검사들이 간다 그래서 이해가 됐는데 똑같은 거예요. 지금 변호사들로 가득 채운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럼 여기에 대해서 똑같은 잣대를 들이대야 되고요. 아까 지 세븐 말씀하셨는데 초청국이 아니라 여러분들 참관국입니다. 정확히 우리나라가 지금 가는 거는 윤석열 정부 때는 초청국이었어요. 뭐, 뭐냐? 지 세븐이 있고 초청국이 있고 참관국이 있는데 뭔 차이가 있냐면 지 세븐은 뭐 그 지 세븐을 개최하는 나라가 일곱 명이고 회원이고요.
회원. 음.
초청국은 그 자리에 가서 발언권이 있는 나라.
음.
뭔가 그 의제에 대해서 안건에 대해서 발언을 할 수 있는 나라가 초청국입니다. 그게 윤석열 정부였어요. 지금은 참관군 옵저버예요.
참관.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지 세븐 홈페이지에 우리나라 이름이 없냐, 뭐 초대받은 게 맞냐라는 건데 옵저버 그 참관국인 거고, 참관국은 뭐냐? 가서 회의할 때, 그러니까 방송국의 방청객처럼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 방청객처럼.
그 여러분 국회 회의한 장면 보면은 의원들이 앉았잖아요. 그 뒤에 어 보좌진들 보좌관들 배석한 거 보셨죠?
뒤에 배석, 배석, 배석. 예, 예, 예. 네. 그냥 앉아 있는 거야.
그런 의미입니다. 그 뒤에 앉아 있는 거예요.
예, 예. 앉아 있는 거고, 뭐 거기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날 것이냐, 혹은 뭐 관련 다른 지 세븐의 정상들을 만날 것이냐, 여기에 이제 귀추가 주목되는 것인데, 그 문제는 제가 다음 말씀드린 힘내라 대한민국하고 좀 연결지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뒤에 앉아 있는 거. 자, 그럼 넘어가 볼까요? 그러면 힘내라 대한민국.
네, 너무 <laughs> 힘내라 대한민국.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